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일월 십일일 금요일. 자, 기본권 중에 공무담임권 이십오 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가야죠. 오늘도 정인영입니다. 이십사 년 해경 경위 공채 문제입니다. 공무담임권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여러분 헌법 이십오 조 공무담임권 정의 다 하고 계시죠? 우리 많이 했지만 그래도 또 오늘도 반복 반복 또 반복 암기. 이십오 조죠? 헌법 이십오 조 공무담임권. 자, 이거 어디서, 자, 요거하고 비교해줘. 십오 조 직업의 자유. 그 수많은 직업 중에 공무원에 관한 직업은 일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직업의 자유에서는 공무담임권을, 공무, 아니, 그러니까 공무담임권이라는 내용의 내용, 내용이 십오 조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반, 얘는 개별, 이런 조문상 비교를 하셔야 돼요. 직업의 자유에서 직업의 특정 직책, 지위, 지역, 존속을, 에이, 이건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면 이 안에 있을 때는 공무원도 똑같이 없는데 갑자기 일로 나가면 생기나요? 당연히 없죠. 그래서 공무담임권은 공직 취임의 기회 제공, 요거죠. 기회를 제공하고, 또 공직 취임의 기회 제공, 정책 요구, 이런 것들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특정 직책, 특정 지위, 특정 지역, 보수, 존속 이런 건 없죠. 또 공직 중에 승진 기회 제공, 이건 가능하죠. 승진 기회는. 다만 특정 시험을 통한 승진, 아, 이건 없어요. 특정, 특정, 특정 이런 건 없다고요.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누구나 다 줍니다. 또 거기다가 공직생활 중에 부당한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 왜? 뭐 이거 정치적 중립을 하라고 해서 중립을 대가로 부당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 뭐 징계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불이익한 처우를 받지 않는다. 이게 뭐야? 신분보장이잖아요. 이 신분보장을 한다는 거요. 특정 직책, 특정 지위 보수는 아니고요. 징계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불이익한 처우를 하지 않는다. 이것도 여기에 포함됐어요. 이건 뭐예요? 결국 이거 칠 조 이 항에서 얘기하는, 자, 직업 공무원 제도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매번 시험에 나와요. 공무담임권에 직업 공무원 제도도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것들은 좀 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공무담임권에는 이런 건 안 들어가요. 국가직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 또는 선출직 공무원은 들어가지만 공사공단, 공공, 공사공단, 공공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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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은 제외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무담임권에 제외되는 공무원 판례가 있으니까 정의를 좀 하세요. 선출직 공무원이라든지 또는 국가직 공무원, 지방공무원은 들어갈 수 있어도 저 공사공단 직원은 공사공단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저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좀 정리하세요.
자, 다음 공무담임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서울시 교통공사공단, 여기 나왔네. 이분들은 직업공무원 제도 이십오, 아니, 그러니까 그 공무담임권 이십오 조에 보장하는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에 공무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거였어요. 이 판례요. 뭐 뒤도 돌아보지 마세요. 여기는 지방공기업법, 하여튼 공사공단법이 따로 있으니까요. 이렇게 지방공무원법이 아닌 공기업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십오 조가 보장하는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다. 너무나 많이 나온 판례고요. 두 번째, 향토예비군 지휘관이 금고 이상의, 여기는 향토예비군이든 경찰이든 판례는 많죠. 공무원이든 많아요. 그래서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다는 이유로 수뢰죄가 아닌 한, 수뢰죄가 아닌 한, 그래서 그 직에 당연 해임, 당연 퇴직, 그러면 이거 침해라는 거 너무 많이 나왔죠. 세 번째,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 공직 취임의 기회, 자의적 배제뿐만 아니라 공무원의 신분의 부당한 박탈, 권한의 부당한 정지, 이것도 들었다니까요. 포함된다. 와우, 일, 이, 삼 번 맞네. 사 번 국가공무원법 삼십삼 조 육 호 사 나목 중에 아동복지법 가운데 아동에게 성적 수치심, 요거 딱 나오면 분명히 이런 거 있잖아요. 무슨 범죄를 저질렀을 때 일정 기간 동안 취업을 못하게 한다든지 취업을 못하게 한다든지 제한을 둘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왜? 모든 사람이 다 범죄가 다 똑같진 않잖아요. 가담의 정도, 반성의 정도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너무 포괄적이다. 너무 포괄적으로 일률적으로 해놨다. 그래서 공무원에 임명될 수 없도록 일반직 공무원에 전혀 예외 없이 이거예요. 공무담임권을 침해한다죠. 아니, 보통 보면 그러잖아요. 동종업을 저, 동종업의 십 년 범위 내에서 칠 년, 오 년, 삼 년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둘 수 있는데 굳이 공무원을 이렇게 일률적으로 예외적으로 포괄적으로. 그래서 사 번이 옳지 않은 지문이었다. 최근 판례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이었죠. 자, 잠깐의 소금이 있었지만 그래도 정리 잘하세요. 오늘도 금요일이다. 내일은 통치구조입니다. 정인영과 함께 하겠습니다.